구종축장 부지는 그 기능과 용도를 상실한 채 근 30년이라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방치돼 왔습니다. 더욱이 부지 주변은 혁신도시 개발과 각종 아파트 건설 등으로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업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사업비로 인해 사업 추진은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원주시는 구종축장 부지에 2500석 규모의 강원 오페라하우스 건립을 김진태 초대 강원특별자치도지사님께 제안드립니다. 강원 오페라하우스는 강원특별자치도 시대를 맞이하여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문화적 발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강원 오페라하우스 건립을 통해 경제와 문화, 자연이 어우러진 살기 좋은 강원특별자치도를 그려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추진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